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 중개 토지공장 전문 티비입니다. 오늘은 최근 리모델링을 거쳐 신축급 상태의 공장 하나 소개해드립니다. 계획관리지역 대지에 백구 평 규모로 지어진 일종 근린생활시설로 주변 민가 없어 민원 없이 사업체 운영하기 좋은 지역입니다. 화성시 팔탄면 월문리에 위치해 있어 주변으로 다양한 산업단지가 분포되어 있고 고속도로 이용도 편리한 위치의 지역입니다. 오늘 매물은 임대와 매매 두 가지 선택사항이 있는 매물로 부지 면적 도로 열세 평을 포함해 이백구십구 평의 부지에 건물 백구 평으로 지어진 공장입니다. 내부 층고 처마 기준 팔 미터의 전력은 오 킬로와트, 내부엔 네 평의 사무실과 남녀분리, 화장실이 있어 편리한 단독 공장입니다. 최근 바닥은 에폭시 시공을 했고 지붕도 새로 교체해 신축에 가깝고 주변 숲과 농지로 소음, 냄새, 분진 등에도 민원 없이 사업체 운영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발안아이씨에서 삼 킬로미터 이내 위치에 물류이동 편리하고 대형 트레일러 외 대형 차량들이 수월하게 오갈 수 있는 도로폭 사 미터의 공장으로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임대 가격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이백만 원으로 이용 가능하고 매매 시 칠억 오천만 원으로 매매 가능한 매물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성부동산 중개 토지공장 전문 티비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